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작곡가 겸 방송인 이호섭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공부를 할 노래는요, 준이윤 가수가 부른 인생 2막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작곡한 그런 노래로서 정통 트로트의 그런 이 형식을 갖고 있습니다. 멜로디를 한번 살펴볼까요? 네. 나는 나대로 너는 너대로 살아온 인생 일막 너나 나나 나나 너나 숨가쁜 마라톤 인생. 네, 이런 멜로디를 갖고 있습니다. 역시 정통 트로트죠, 그죠? 근데 이게 단조이고요. 네, 자, 그리고 감정을 들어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노래다, 이런 특징을 안고 있습니다. 물론 기교도 적당할 때 같이 섞어서 이렇게 사용해주는 그런 기교와 감정이 절묘한 조화를 이루는 그런 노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볼게요. 쿵, 너는 한 박자 쉬고, 쿵, 나는 나대로, 나는 나대로. 네, 나는 요거는 발음만 해주고, 나은 예령음을 주고 나 꺾습니다. 나대로. 네, 그래서 나자를 조금 좀 자기 박자를 넘어서, 네, 그 다음 박자까지 이월시키는 계류음 서스펜션을 사용했습니다. 콩, 나는 나대로 너는 너대로. 똑같은 작전이죠. 너는 발음해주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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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령음과 그 다음에 꺾는 목입니다. 너는 너대로. 그 다음에 살아온 온, 요거는 반 꺾는 목입니다. 자, 그래서 먼저 발성을 먼저 해놓고 살아온 인생 일막 발성을 먼저 해놓고, 그 다음 여기 위에다가 감정을 주기 위해서 사, 네, 뒤집는 목을 하나 장치를 할게요. 살아온, 네, 그러면은 뒤집는 목을 주기만 해도 마치 감정을 엄청나게 준 것처럼 그렇게 듣는 사람한테는 다가갑니다. 그죠? 네. 살아온 온, 요거는 반 꺾는 목인데, 반 꺾는 목을 할 때는 여기 명치 있는 부분을 온 두 개의 음에다가 톡톡 밖으로 짧게 짧게 쳐서 줘라. 그래야 트로트 맛이 난다. 살아온 온, 온 이와 같이 밖으로 톡톡톡 두 번 이렇게 쳐주면은 반 꺾는 목이 훨씬 더 예쁘게 되겠습니다. 자, 이럴 때, 네, 이 홍시를 따는 것 같은 그런 어떤 느낌으로 위쪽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훨씬 더 이뻐져요. 살아온 이렇게 되게 살아온, 네, 그렇죠. 살아온 인생 일막 짠짠짠짠, 네, 이렇게 이음 3연부가 확실하게 악센트를 먹어서 표현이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인생 일막, 여기 할 때는 여기 명치 있는 부분을 생일, 네, 밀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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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게 인생 일막 살아온 인생 일막 너나 나나 너나 너나, 네, 흐 뒤집으면서 은에다가 예령음을, 예, 이 은이라고 하는 예령음 위에다가 뒤집는 목을 줍니다. 흔너, 네, 흔너, 흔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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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는 활강입니다. 흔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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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 다음에 똑같이 흔나나, 너나, 네, 흔나나, 너나, 흔나나, 네, 예령음 더하기 뒤집는 목. 나나 너나 너나 너나, 이거는 반꺾는 목입니다. 숨가쁜 마라톤 인생 여기인데 숨가쁜 요거는 그냥 소리만 칩니다. 발성. 숨가쁜 마라톤, 네, 마라톤 인생이라는 걸 하는 것은 정말 옆도 뒤도 돌아볼 길도 없이 숨이 막히도록 그렇게 뛰어야 하는, 네, 우리 인생의 그 역정, 네, 우리 인생의 인고의 세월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마라톤, 네, 이렇게 조금 갈성을 섞었습니다. 자, 요때, 네, 마자 앞에다가 네, 의에다가 네, 입을 붙여서 마라, 네, 갈성을 붙였네요. 예령음 더하기 요거는 갈성이었습니다. 마라톤 인생 톤, 톤, 네, 올려라 내려라. 이거는 꺾는 목입니다. 그죠? 마라톤 인생 인, 네, 인, 네, 세 개로 밑으로 흘러내려가는 것은 이동하는 음정입니다. 요것도 반 꺾는 목과 똑같이 여기 명치 있는 부분을 세 개로 톡톡톡 가볍게 쳐주면 좋습니다. 인, 인생, 인생. 만약에 이걸 배를 안 쳐주게 되면은 이게 미끄러져 버리죠. 인생 맛이 없죠. 그죠? 톡톡톡 쳐줘야 인생 이렇게 맛이 있게 됩니다.
쿵 온몸으로 으로 끌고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활강 네, 으로 파도를 막아내며 내며, 요거는 반 꺾는 목, 파도를 막아내며 앞만 보고 달려온 인생. 네, 앞만 보고, 네, 여기는 갈성을 조금 섞은 이유가, 네, 누구나 앞만 보고 달려가는 그 험하디 험하고 가시밭길 같은 그런 인생의, 네, 그 고갯길, 네, 험난했던 그 고갯길을 넘는 그 심정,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앞만 보고 이와 같이 갈성을 하는 부분을 좀 섞었습니다. 달려온 달, 요거는 강박자를 주기 위해서 치좀, 네, 혀끝으로, 네, 발음을 했습니다. 아, 달자의 디귿 초성 글자가 치조음이기 때문에 혀끝으로 발음을 빠르게 함으로 해서 악센트를 줬습니다. 달, 달 이렇게 되게 앞만 보고 달려온 인생 눈물만큼 단단해진 나의 청춘아. 자, 눈물만큼, 여기도 예령음에다가 갈성을 섞어서 눈, 눈 이렇게 해서 강한 표현이 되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눈물만큼 큼, 이거는 반 꺾는 목, 반 꺾는 목 아시죠? 네, 홍시 따듯이 배를 두 번 톡톡입니다. 눈물만큼 단단해진 나의 청춘아, 나의 나 역시 예령음을 줬습니다. 나의 청춘아, 춘아, 요거는 반 꺾는 목인데 여기다가 추에다가 추, 네, 시간차를 주는 임팩트를 같이 섞었어요. 나의 청춘아, 춘아, 네, 임팩트 더하기 그 다음에 반 꺾는 목입니다. 장하다 나의 인생아, 장하다, 뒤집는 목으로 감정을 줬고 장, 네, 요것으로 감정을 삼았습니다. 장하다 나의 인생아, 나의 인 꺾고 생아, 네, 반 꺾는 목 더하기 임팩트 생, 생, 나의 인생아. 지금이, 지금이, 미, 요거는 반 꺾는 목입니다. 배를 두 번 앞으로 톡톡 칩니다. 황금기다 가슴 설렌다, 가슴 설 끌고 올라가고 렌 반 꺾고 가슴 설렌다.
인생이 막 새 출발이다. 인생이 막 생자에다가 뒤집는 목을 하나 주는 것도 괜찮네요. 인생이 막 새 출, 네, 새자를 강박자 주기 위해서, 네, 원래 새자의 초성글자 시옷은 설측음으로서, 네, 이 혀 끝으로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네, 가볍게 새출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무거우면은 새 빠져버립니다. 네, 인생이 막 새 출발이리 반끝 넘어 새 출발이 더 이게 그냥 놓아도 되지만은 뒤집는 목을 주면서 놓아도 더 맛이 있습니다. 네, 새 출발이 더, 네, 이와 같이 뒤집는 목을 놓고서 감정을 대신하는 이런 장치를 여기다가 주게 되면 훨씬 더 듣기가 좋죠, 그죠? 네. 자, 오늘 이 노래는 준이윤 가수가 부른 인생 2막이라는 노래인데요. 네, 가사를 준이윤 가수가 직접 썼어요. <laughs> 우리 청춘이 뭐 40, 50, 네, 60 이렇게 흘러가면서 아이고 이제 나는 내 인생 다 사는 거 아닌가, 네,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네, 이제 중장년층이 되게 되면은 아, 이제야말로 내가 정말 내 인생을 내 멋대로, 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네, 그동안은 자식들 먹여 살린다고 또 가정 이렇게 세운다고 내가 할 것도 못 해보고 이렇게 살았지만 이제야말로 내가 이제 하고 싶은 일을 해 나가면서 내 취미를 살리면서, 네, 인생이 막 새 출발을 하겠다, 그런 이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laughs> 너와 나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얘기네요, 그죠? 자, 오늘 이 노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께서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직까지 우리 톡송 채널에 한 번도 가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네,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은 평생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구독 눌렀는데 또 눌러버리면 이제 취소가 돼버려요. <laughs> 그죠? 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